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뉴스버스가 보도한 윤석열 검찰의 이른바 고발 사주와 관련해서 오늘 새롭게 확인된 팩트 한두 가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금까지 확인된 이 사건을 둘러싼 쟁점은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 고발장을 비롯한 문건이 실제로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작성된 것이 맞느냐? 이 문건의 생산자와 관련된 쟁점이죠. 자, 두 번째, 그러면 이렇게 작성된 문건이 손준성 수사정보정책관을 통해서 김웅 의원을 거쳐서 국민의힘에 전달된 것이 맞느냐? 문건의 유통 경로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그러면 이 같은 사실을 윤석열 검찰총장이 당시에 지시했거나 어, 보고를 받았거나 또는 인지하고 있었느냐? 이런 쟁점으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 우선 첫 번째 쟁점, 실제로 이 문건을 작성한 것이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선 살펴보죠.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한 팩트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은 뉴스버스가 보도한 여덟 꼭지의 기사 가운데 두 번째 꼭지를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 기사를 보시면 고발장 내용 중에 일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발장에는 지난해 이월 뉴스타파가 보도한 윤석열 아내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권오수의 수상한 십 년 거래 기사로 인해 윤 총장과 부인 김 씨의 명예가 훼손됐다는 취지의 내용이 담겼다. 고발장에는 사실 김건희는 불법적인 주가 조작에 관여한 사실이 전혀 없었다고 적혀있다. 검언 유착 의혹 보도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는 내용도 담겼다. 한 검사장이, 한동훈 검사장이 이동재 전 채널에이 기자와 공모해 이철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대표에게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위를 캐내려 한 적이 없다는 취지다. 그러면서 윤 총장, 부인 김씨, 한 검사장을 명예훼손의 피해자라고 주장했다. 이 같은 내용의 고발장은 대검 수사정보정책관 손검사와 김 의원을 거쳐 미래통합당 측에 넘어갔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이 세 명 다 혐의가 없다, 무혐의다, 오히려 명예훼손의 피해자다, 이런 논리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발장을 보면 그를 뒷받침하는 법적 논리가 담겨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논리가 처음 등장한 게 아닙니다. 이전 문건에서도 이와 똑같은 논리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난해 연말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가 있었죠. 그래서 정직 이 개월 징계를 의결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징계를 하는 과정에서 작성된 징계 의결서를 보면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이미 이 같은 논리를 개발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당시 법무부와 대검 감찰 과정에서 한 검사의 진술을 확보하는데 그 진술 내용이 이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의결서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제가 야-, 축약을 해놨는데요. 감찰 과정에서 확인된 A검사의 진술입니다. 형사 일 과장 의견서에 한동훈은 혐의 없음, 공모했다고 보기 어려움, 이런 내용이 기재돼 있더라. 그리고 이동재 기자를 구속하겠다는데 두세 단계 더 나아가서 한동훈은 무혐의 운운하고 있어서 의아했다. 그리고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윤석열 총장 지시로 한 달 전부터 배우자 김건희, 장모 최은순 사건과 채널A 사건을 전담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다더라. 그리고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관련 법리도 개발하고 있었다. 이런 진술이 윤석열 징계 의결서에 담겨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난해 감찰 당시에 확인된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의 논리가 이번에 뉴스버스가 보도한 고발장의 논리와 거의 똑같습니다. 지금 고발장 전문이 지금 공개가 돼 있질 않은데, 에, 뉴스버스가 보도한 기사 중에 두 번째 꼭지를 보면 그 고발장의 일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뉴스버스의 이진동 기자, 대표이자 발행인이죠. 이진동 기자가 어제 오늘 몇몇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후속 보도를 예고했습니다. 근데 아직은 후속 보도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근데 이 인터뷰 중에 김웅 의원이 위법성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우리가 확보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이 문건을 전달하면서 뭔가 메시지를 입력했을 거 아닙니까? 뭐 이 문건이 어디서 확보한 거라든가 또는 어떤 의미를 갖는다거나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메시지 내용도 이 뉴스버스가, 어, 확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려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 전달된 에스엔에스 메신저는 텔레그램입니다. 카톡을 쓰다 보면 다른 사람이 뭔가 이미지를 보내줘요. 또는 뭔가 자료를 보내줘요. 근데 그것을, 어, 누군가에게 공유를 하거나 전달을 하면 최초 발신자는 삭제되죠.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텔레그램은 몇 단계를 거쳐서 유통이 되더라도 최초 발신자 이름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뉴스버스가 보도한 이 제보자 지모 씨의 과거 사건 판결문입니다. 이 판결문을 보내면서, 이미지로 보내면서 위에 손준성 보냄이라고 메시지가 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이걸 보낸 사람이 손준성이 보냈다라고 써서 보낸 것이 아니고 손준성한테 받은 것을 또는 손준성이나 제삼자로부터 받은 것을 누군가한테 보낼 때 이렇게 디폴트로, 어, 메시지가 뜨는 겁니다.
실제로 이 이미지는 제가 다른 사람한테 받은 이미지인데요. 강모 씨가 보냈다고 돼 있는데 저한테 이 이미지를 보내준 사람은 강모 씨가 아닙니다. 또 다른 사람이 강모 씨한테 받아서 저한테 전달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윗부분에 이렇게 전달된 메시지 강모 씨 보냄 이렇게 써집니다. 이걸 누군가한테 보내려면 이 이미지를 또는 메시지를 꾹 누르면 이와 같은 메뉴가 뜹니다. 답장, 복사, 이미지 저장, 고정, 전달, 삭제 이런 이미지가 뜨는데 여기에서 전달을 누르면 바로 다른 사람한테 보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이 걸쳐서 받은 이 강모 씨의 이 메시지를 또 다른 사람한테 보내봤습니다. 그런데 그 받은 사람 메시지 창에는 이렇게 뜹니다. 여전히 강모 씨가 보냄 이렇게 뜨죠. 어, 왼쪽이 받는 사람 대화창에 뜨는 메시지고요. 오른쪽은 보내는 사람, 바로 제 화면에 뜨는 메시지입니다. 마찬가지로 강모 씨가 보냈다 이런 메시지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남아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는 별도의 선택을 지정을 하지 않는 한 디폴트 값으로 이렇게 최초 발신자의 이름이 계속 따라다닙니다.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계속 유통을 해도 최초 발신자의 이름이 따라다녀요. 근데 이것을 지울 수는 있어요. 자, 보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은 디폴트 값으로 보내면 이 이름이 따라 붙는데 마찬가지로 발신자 이름을 표시하거나 발신자 이름을 숨기거나 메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 입력창을 꾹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발신자 이름 표시가 기본값으로 저장이 돼 있고, 자, 이 화면은 발신자 이름을 숨겼을 경우에 그러면 윗부분에 있던 이 최초 발신자 이름이 사라졌죠. 두 개를 같은 화면에 보시면 왼쪽은 디폴트 값입니다. 발신자 이름 표시로 저장되어 있는 화면이고, 오른쪽은 임의로 발신자 이름을 숨겼을 경우에 윗부분에 최초 발신자 이름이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버스에서 보도한 이 사진은 별도의 지정이나 선택을 하지 않고 그냥 기본값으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내면 이것이 이 차 유통되거나 삼 차 유통되거나 사 차 전달되거나 오 차 공유가 되더라도 최초에 발신한 사람의 이름이 사라지지 않고 손준성 보냄 이렇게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이 윗부분을 뉴스버스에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잘라낸 걸 보면 이 위에 다른 메시지가 있거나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의 특성을 알고 보면 이 메시지 이미지가 다른 의미로 다가오죠. 기본적으로는 손준성 수사정보정책관이 김웅 의원한테 보내고 김웅 의원이 다른 누구한테 연쇄적으로 이게 전달이 됐을 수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뉴스버스가 확보했을 가능성, 이것이 가장 높은 가능성이죠. 근데 다른 가능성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손준성과 김웅 사이에 제삼자가 있었고 이 제삼자가 제보자일 수도 있죠. 손준성한테 받아서 김웅한테 보냈기 때문에 그걸 보낸 사람은 손준성이고, 그리고 그것을 김웅한테 전달을 했다라는 것을 이 과정에서도 확인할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어, 뉴스버스 이진동 대표는 음, 취재원에 대해서는 아직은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후속 보도를 예고하고 있고, 그리고 어, 진상규명 과정에서 이 취재원은 자연스럽게 드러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기다리면 어, 누구를 통해서 입수를 했는지도 확인이 될 거고, 그 취재원이 확인이 되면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예, 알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자, 그런데 에, 한 의문이 한두 가지 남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전달된 고발장을 가지고 실제로 고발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어, 피고발인 황희석, 최강욱, 유시민, 특히 최강욱 대표나 황희석, 어, 최고위원은 여러 차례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발장이 적시하고 있는 바로 그 이동재 기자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로도, 어, 고발이 됐고요. 그리고 기소까지 됐습니다. 어, 법세련이라는 단체를 비롯해서 야당 또는 뭐 시민단체를 표방하는 그런 고발 전문 단체들이 여러 차례 고발한 바가 있는데, 이 고발장이 거기에 활용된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있죠. 이거 확인 가능합니다. 실제로 검찰에 접수된 고발장과 뉴스버스가 입수한 고발장을 대조를 해보면 내용이 얼마나 일치하느냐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과연 그러면 국민의힘에 건네졌던 이 고발장이 이런 고발 전문으로 하는 시민단체로 넘어가서 거기에서 청부 고발됐을 가능성, 그것도 이 조사 과정에서 확인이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 사건이 결국에는 채널A 검언유착 사건, 그리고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뉴스타파와 엠비씨 보도와 관련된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과정에서 지난해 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김건희 씨하고 한동훈 검사장 사이에 이백 차례가 넘는 통화와 문자가 오갔습니다. 그 사실이 이미 감찰 과정에서 확인된 바가 있죠. 그렇다면 한동훈은 과연 무관할까? 이런 의문도 남습니다. 어쨌든 당장의 키는 뉴스버스가 쥐고 있습니다. 이 뉴스버스의 후속 보도를, 어, 기대하겠습니다.